원 주시더라고. <laughs> 야, 타리님 50 가져. 자.
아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그래서 요거 파일로 할 건데 지금 뭐냐면 주제가 이 아드님이 원래 어려서 꿈이 소방관이었대.
네.
우리 어려서도 막 어린 꿈 막 소방관 할래요, 뭐 외교관 할래요, 뭐 군인 할래요 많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현재는 이제 대학을 다니고 계시고 남자분 이제 23살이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이 그러는 거지. 혹시 사주에 이 친구가 자기한테 맞는 적격의 직업군이 있겠느냐 하면서 첨언을 뭐라고 하셨냐면은 얘가 사업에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인터넷에서 틈새 시장을 보면서 외국을 딱 보면서 아, 저런 거는 잡아다가 이렇게 풀면은 돈이 되겠다. 이런 사업가정 기질이 있다는 거예요. 머리도 좋고.
네.
그래서 과연 이분 사주에서 그런 기질이 뚜렷하게 있는지를 봐야 되잖아.
네.
종목을 잘못 잡으면 안 되잖아. 그쵸?
네.
네. 그래서 할 건데, 채보님께서 이 사주를 찬찬히
네. 네.
나는 우리나라에서 말을 최고 느리게 하는 사람입니다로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사주를 웨슬리님이 한번 불러보실까요?
아, 네. 자, 남자분이시고요. 23세입니다.
네.
계수의 미토, 계미년,
계수의 미토, 계미년,
계미년,
갑목의 인모, 갑인월,
갑목의 인목, 갑인월,
갑목의 인모, 갑인월,
병화의 인목, 병인일,
병화의 인목, 병인일,
병화의 인목, 병인일,
무토의 자수, 무자시입니다.
무토의 자수, 무자시입니다.
무토의 자수, 무자시입니다.
네, 이제 채보님께서 웨슬림이 앞에 계신 웨슬림이 이분 어머니라고 가정을 하시고 한번 이제 상담 통변을 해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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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드님께서는 큰 불기운인 병화일간이라고 해서 불기운으로 태어나셨습니다.
네, 네, 네,
사주를 보면은 관인상생이라고 해서 굉장히 머리도 좋으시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양기운이 강해서 파워도 좋으세요. 추진력도 있으시고요.
아, 예,
예, 거기에다가 그 역마기운이라고 해서 굉장히 활동적이세요.
네,
예, 그 안에서 내가 먹은 만큼 또 설기를 잘 하고 있는 형국이거든요.
네,
근데 그 설기를 잘 하고 있는 그 흙기운이라는 게 식상이라고 하는 식신, 저희 용어로 식신이라고 하는 게 이제 시상이 위로 놓여져 있거든요.
음,
그러면 그게 요즘 현대에서는 재물을 의미를 해요.
네,
그래서 내가 뭔가 사업가로서의 기질이 큰 재물을 질 수 있는 그런 형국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예, 충분히 그런 기운을 가지고 계세요.
네. 예. 아, 그러시군요.
자, 뭐 좋으신 말씀이고 잘 하셨어요. 그쵸? 예. 자, 어머님,
네.
혹시 아드님은 어디 가서 이런 걸 많이 상담하시면은 분명히 그런 얘기를 들을 거예요. 왜? 무슨 얘기냐? 무죄팔자다.
무죄팔자?
예.
그게 무슨 소린가요?
없을 무자에 재물제자에서 재물이 없는 팔자다.
네. 네. 아,
그런 충격적인 얘기를 들을 수가 있어요. 네, 그거는 이제 어떤 아마추어들이 보는 행위거든요.
오. 네네.
네. 아까 왜 채보님께서 말씀하신 태어난 시간, 우리가 연월 일 시잖아, 그쵸?
네네.
예, 태어난 해, 태어난 월, 태어난 일, 태어난 시에 보면은 큰 재물이 놓여 있어요.
네.
그래서 아드님은 짜잘한 재물을 원치 않아요.
음.
수박으로 구르겠다는 얘기야.
아하.
그래서 직장을 다녀서 그거를 뭐 봉급쟁이, 월급쟁이는 안 돼요.
네.
체질 자체가. 왜냐하면은 아드님은 큰 불로 태어났거든요.
네.
밑에다가 또 역마살을 딱 깔았어. 그래서 원래는 그 붉은 호랑이야. 붉은 호랑이로 태어나신 거예요.
네.
그래서 굉장히 능동적이고 적극적이고 파이팅이 있고 하거든요. 그래서 가만히 있는 것보다 또 자기를 붉은 호랑이가 멋있게 자기 막 내보이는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싶어해요. 그래서 그런 끼가 있는데 그 끼가 재주가 있어요.
음.
어떤 걸 유도리 있게 응용해가지고서 그걸 재물로 승화하는 재주가 있거든요.
아하.
또 역마살이 원체 강해가지고 가만히 막 외국으로 나가려고 그럴 거예요.
아,
또 데스크에 앉아갖고 온라인 세상에서, 지금 역마는 그 온라인 세상이거든요.
네.
뭐 아르헨티나에서 다 서로 뭐 그냥 막 교류를 하고 막 이럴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감히 말씀드리겠는데, 사실 저희한테 상담 오시는 분들은 뭔가가 다 안 돼서 오시고 부족해서 오시고 문제가 되는 분이 오셔요. 근데 가끔 아드님과 같은 사주를 만나거든요. 왜?
네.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사람 상담을 하는데 장단점이 같다. 저는 그래요. 왜? 솔직하게 단점이자 장점이다. 그런데 아드님 사주를 딱 접했을 때 그런 주제를 받은 거야.
네.
그럴 때 저는 오랜만에 자기 직업군하고 적격인 사주를 만났다.
아, 네.
스트라이크를 쳤다. 그래서 요 사주는 전형적인 사업가 사주예요.
오호.
그 사업가 안에서도 무역. 예, 이게 아주 적격이기 때문에
예. 네.
아드님한테 언제 제가 아드님을 만나보고 싶네요.
예.
왜? 아드님한테 알려주고 싶어요. 아니면 아드님한테 파일을 들려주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지금서부터 무역 쪽으로 꽂으시라 그러세요. 꼭지점을.
아하. 아, 예.
예, 그러면은 이제 그 사모님도 말년에 대박이 나실 수 있어요. 아들 때문에.
<laughs> 좋은 일이네요.
예? 아유, 입이 찢어지시네.
<laughs> 예.
<laughs> 아시겠죠?
네.
예, 예, 수업해요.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